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이제 자기 자신에게 근력 몇이 무공 몇과 고뎀 몇 정도 되는지를 어떻게 알아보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되게 간단해요. 그냥 일단 여러분들의 일반 데미지 쪽을 봐봐요. 생본 쓰고 뭐 도핑은 어느 정도 하는지는 뭐 여러분들 자유긴 한데요. 웬만하면 평소 사냥하는 도핑으로 하는 게 좋아요. 일단 저는 이 상태로 비교하겠습니다. 자, 일단 단타기 미스텔테인. 자, 25억 1155만. 자, 여기에다가 각성 1 몇 뜨냐? 24억 4275만. 자, 레전드 1 같은 경우에는 33억 8683만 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설치기 딜 보겠습니다. 설치기. 설치기 같은 경우에는 29억 5716만. 자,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자, 근력을 높였을 때 여기 기준에서 볼게요. 자, 지금 100만가량 되잖아요. 여기에서 이거를 대충 100포인트 내리고 몇이 되냐? 그러면 이 정도가 되죠. 근력이 3830이에요. 3830. 근력이 3830이 떨어졌으면 데미지가 몇 들까요? 자, 일단 미스텔테인 25억 805만. 자, 요거는 솔직히 미스텔테인이랑 아슈캐논만 봐도 상관없습니다. 각성 1 봐도요, 요거랑 차이 똑같을 거예요. 잘 봐. 계산해줄게. 자, 각성 1 3925 떴지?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350만가량 떨어졌죠? 여기에서 여기까지도 한 350만가량 떨어졌지? 애초에 근력이라는 스탯이 플러스 요소예요. 곱하기 요소가 아니다 보니까요, 어떤 스킬이든지 똑같이 들어가요. 자, 그 다음 그러면 이제 아슈캐논 설치기 쪽은 좀 이야기가 달라요. 설치기 쪽은 이야기가 다르기 때문에 이거 한번 봐야 돼요. 자, 설치기 아슈캐논 보겠습니다. 자, 이 차이가 몇일까요? 5170이죠? 자, 확실히 일반 스킬보다 설치기가 근력 차이가 더 심해요. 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력 차이가요, 설치기 쪽이 그 비중이 더 커요. 그래가지고 설치기는 데미지 차이가 이 정도가 나네요. 참고로 이 결과는 고정 데미지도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굳이 계산할 필요는 없습니다. 퍼센테이지가 둘 다 다르다 보니까 어떤 걸 장착했을 때 근력은 상태창 기준 이만큼 올랐고 고뎀은 상태창 기준 이만큼 올랐다로 보면 돼요. 근데 이제 좀 다른 점이 있어. 실전에서 상대방 방어력에 따라서 고뎀이랑 근력이랑 들어가는 게 달라요. 고뎀이 근력보다 실전에선 딜이 좀 더 들어갑니다. 그것까지만 알아도. 그거는 몬스터마다 다르기 때문에 실험하기가 좀 어려워요. 자, 아무튼 이 상태에서 이제 무기 공격력 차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무기 공격력이 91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미스텔테인이 몇 뜨나 볼까요? 아마 무공이 무조건적으로 더 셀 겁니다. 지금 이 상태.
그럴 수밖에 없지. 자, 미스텔테인 데미지 25억 0224. 자, 미스텔테인 데미지가 931만 차이 났죠? 근력이랑 차이 되게 크죠? 자, 이제 각성일 볼까요? 각성일 24억 3391만. 자, 데미지가 884만 차이 나죠? 공격 계수가 미스텔테인이 더 높기 때문에 무공의 효율을 더 많이 받고, 각성일은 요거보다 공격 계수 효율을 덜 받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데미지 증가량이 차이가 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레전 1. 제가 말한 대로라면 레전 1의 공격 계수가 높기 때문에 이런 것들보다 차이가 더 심하겠죠? 자, 레전 1 쓰겠습니다. 자, 요거는 무려 자, 데미지 1547만 차이가 나죠? 자, 그 반면에 설치기는 어떨까요? 한번 볼까요? 자, 데미지가 779만 차이가 났네요. 자, 일반 스킬들 근력 이만큼 올랐을 때 이 정도 증가량이 있었어. 그럼 무공 91 차이가 났을 때는 이만큼 올랐으니까 근력 몇이 미스텔테인 요 차이만큼 나올까? 계산을 해보면 미스텔테인 무공 91 차이만큼은 근력 상태창 기준 1187 정도의 차이가 나고요. 각성 1 같은 경우에는요, 근력 9673 차이가 무공 91만큼 차이가 납니다. 자, 이제 레전드 1 각성 같은 경우에는 근력 16,928 차이가 무공 91 차이랑 똑같다는 결과가 나왔고, 이제 설치기인 아슈캐논 같은 경우에는 근력 5464가 무공 91 차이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내가 왜 여러분들 따로 계산하라고 하냐면요, 이게 아무리 같은 직업이라도요, 자신의 최대 데미지, 크리티컬 데미지, 지배력 이런 거에 따라서 다 결과가 다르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근력류 스탯들은 이제 플러스 되는 스탯이다 보니까 자신의 그 방당딜이 낮을수록 효율이 더 좋을 수밖에 없겠죠? 그런 식으로 자신이 직접 계산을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심심할 때 한번 이런 거 계산해보세요. 그러면 여기까지예요.